맛있는 밥을 간편하게 지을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신가요? 쿠쿠 마시멜로 밥솥 이 인용은 여러분의 주방에 완벽한 동반자가 되어줄 제품입니다. 이 밥솥은 세련된 디자인과 함께 사용하기 쉬운 인터페이스를 자랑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적합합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이 인용으로 설계되어 있어 소규모 가정이나 일 인 가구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스마트한 조리 기능 덕분에 언제든지 완벽하게 지어진 밥을 즐길 수 있으며 다양한 요리 모드로 찌기, 볶기 등 다채로운 요리도 가능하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자동 보온 기능이 있어 따뜻한 밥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어요. 쿠쿠 마시멜로 밥솥으로 매일매일 신선하고 맛있는 밥을 즐겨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